지난 사 일 발생한 인도네시아 자바섬 동부 스메루 화산 폭발에 따른 인명피해가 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산기슭 마을 주민 최소 열다섯 명이 숨지고 스물일곱 명이 실종됐는데요. 모녀가 껴안은 채 참변을 당한 사례도 있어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자카르타에서 성혜미 특파원의 보도입니다.
거대한 잿빛 구름을 뒤로한 채 마을 주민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황급히 달아납니다. 현지 시간 지난 사 일 인도네시아 자바섬 동부 스메루 화산이 폭발하자 대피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포착됐습니다.
Ya semua agak takut, Mas, agak takut semua berlarian. Dikira eh, letusan seperti hari-hari biasa, ternyata lebih parah daripada yang tahun kemarin.
다행히 일부 주민은 목숨을 건졌지만 화산재에 파묻히거나 유독가스에 질식돼 숨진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. 인도네시아 당국에 따르면 최소 사십 명 이상이 숨지거나 실종된 가운데 인명피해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수색팀 관계자는 시신 가운데는 엄마와 딸이 서로 껴안은 채 참변을 당한 사례도 있다며 이들의 시신은 무너진 주택 잔해 속에서 발견됐다고 말했습니다. 다친 사람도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.
Observasi di U G D ini pengaruh debu, jadi pengaruh tidak langsung dari eh, kejadian gempa, eh, kejadian banjir. Eh, di sini dengan keluhan sesak nafas.
재산 피해도 상당해 가옥 약 삼천 채와 다리, 도로, 교육시설 등이 파괴됐습니다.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내려 산사태 경보가 나온 가운데 화산재가 진흙으로 변해 수색과 구조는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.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조속한 생존자 발견과 이재민을 위한 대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. 만 칠천 개의 섬으로 이뤄진 인도네시아는 동부 지역이 환태평양 조산대 불의 고리에 접해 있어 지진이 잦고 국토 전역에 활화산이 백이십여 개나 됩니다. 자카르타에서 연합뉴스 성혜미입니다.